닭갈비한테 진심인 사람들 손 들어보세요. 매콤한 닭갈비의 유혹이 지금 시작됩니다. 먼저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컵에 진간장 2큰술 넣어요. 맛술도 2큰술 넣어요. 굴소스 1큰술 넣어요. 고추장 1큰술 넣어요. 달달한 올리고당 3큰술 넣어요. 매실액 1큰술 넣어요. 고춧가루는 3큰술 넣어주고 매운 고춧가루 반 큰술 넣어요. 다진 마늘 1큰술 넣어요. 매운 카레가루 2큰술 넣어요. 치킨 파우더 1큰술 넣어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팬에 식용유 둘러주고 쫄깃한 닭다리살 500g 넣어줘요. 청양고추 2개와 대파 넣어 잡내를 잡아주고 파기름을 내주며 풍미를 up시켜줘요. 겉면이 하얗게 익을 정도만 익혀줘요. 후추 톡톡 뿌려주고 채소 먼저 빼줘요. 닭다리살도 잠깐 다른 접시로 이동시켜줘요. 파기름에 채 썬 양파 하나를 넣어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줘요. 닭다리살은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잘라줘요. 홍감자 하나 잘라 넣고 손질해둔 닭 넣어줘요. 아까 만들어둔 양념장 넣어주고 양념이 고루 배이게 볶아주면 돼요. 매콤한 닭갈비 완성이에요. 누구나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어요. 술안주로도 최고고 밥 반찬으로도 완전 good이에요. 닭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있어요. 한번 맛보고 빠지면 헤어나오지 못할 거예요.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